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뜻에 순종하셨던 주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을 소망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인식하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한 가지 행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신없이 하루하루가 지나갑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았는지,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누구인지, 나에게 가장 소중한 순간이 언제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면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내가 연약한 존재임을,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이 날마다 필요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든든히 붙들어 주셔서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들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들었던 이야기들, 의도적으로 귀를 기울여 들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내 마음대로 듣고 싶어서 왜곡해 들었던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굳이 귀를 기울이지 않아도 되는데 모르는 채 집중했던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정녕 내가 들었어야 할 이야기에는 오히려 귀를 기울이지 않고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던 순간도 있습니다. 듣지 않아도 될 이야기들, 듣지 않았어야 할 이야기들은 이 밤에 기억에서 지워주시고 앞으로 그런 이야기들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 있는 결단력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마음으로 들어야 할 이야기들에는 더욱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쏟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 이곳에서 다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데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